올리가 변했어요. 올리는 행복했어요. 동생이 태어나기 전까지 말이에요. 올리가 형이니까 동생 예뻐해 줘야지. 엄마의 말에 올리는 입을 삐죽였어요. 아이, 귀여워. 올리는 동생을 쓰다듬는 척하더니 귀를 쭉 잡아당겼어요. 으앙! 동생이 울자 올리는 깔깔대며 웃었어요. 그때였어요. 올리의 귀가 쑥 커졌어요. 형아가 재밌게 놀아줄게. 올리는 고무공 바구니를 동생의 머리 위로 와락 쏟아부었어요. 으앙! 이번에는 올리의 꼬리가 꿈틀거리더니 꼬리털이 북실북실 자라났어요. 형아가 먹어줄게. 올리는 동생의 젖병을 빼앗아 우유를 몽땅 마셔버렸어요. 으앙! 올리의 코가 빨개지더니 길쭉길쭉 길어졌어요. 울지마, 형아가 웃겨줄게. 으아, 까꿍. 올리는 무시무시한 표정으로 소리를 질렀어요. 으앙! 동생은 큰 소리로 울었어요. 그러자 올리의 이빨이 삐죽삐죽해졌어요. 으앙! 올리는 동생이 미웠어요. 그냥 다 미웠어요. 미워, 미워. 앙, 물어버려야지. 저리 가. 다 내 거야. 으앙! 미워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올리는 변해갔어요. 귀는 쑥, 꼬리는 북실북실, 코는 길쭉길쭉, 이빨은 삐죽삐죽, 온몸은 푸르댕댕. 이게 뭐야? 거울 속 올리는 정말 심술궂고 못생겨 보였어요.
그때 엄마가 올리를 불렀어요. 올리야, 초콜릿 케이크 먹자. 올리는 신이 나 한달음에 달려갔어요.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엄마표 초콜릿 케이크니까요. 그런데 동생이 먼저 먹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내 초콜릿 케이크, 내 거야! 엄마도 내 거야! 다 내 거야! 너무너무 심술이 난 올리는 식탁보를 확 잡아당겼어요. 으앙! 올리는 너무 화가 나고 너무 슬펐어요. 동생이 모든 걸 다 가져가 버렸거든요. 엄마는 올리와 눈을 맞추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올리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인데 먼저 먹어서 속상했구나. 엄마가 올리 마음을 몰라줘서 미안해. 엄마는 올리를 꼭 안아주었어요. 올리도 엄마를 꼭 안았어요. 그건 아주 아주 따뜻한 느낌이었어요. 엄마, 나도 미안해요. 그러자 올리의 심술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길쭉한 코, 커다란 귀, 삐죽한 이빨, 북실북실한 꼬리, 그리고 푸르댕댕한 몸까지 모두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올리는 더 이상 동생이 밉지 않았어요. 엄마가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았으니까요. 형아가 우주에서 제일 맛난 울트라 초콜릿 케이크 만들어줄게. 우와!